KSOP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새로운 멘토쌤들과 함께 멘토가 추천하는 내 인생을 바꾼 책 한 권이 돌아왔습니다. 유난히 빨랐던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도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요. 이월부터는 본격적으로 다들 새해 목표로 두지만 실천하기는 어려운 책 읽기를 KSOP과 함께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첫 책을 소개해 주실 멘토님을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KAIST 전산학부에 재학 중인 장윤수입니다.
네, 윤수 멘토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책은 무엇인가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어슐러 르 귀인의 바람의 열두 방향 단편소설 모음집에 실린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칠십사 년 휴고상 초단편 부문에서 단독 수상하게 되었다고 들었는데요. 이 책을 읽게 되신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여러 가수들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숨겨진 모티브나 이야기들을 찾아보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당시 제가 좋아하던 방탄소년단의 봄날의 모티브가 된 소설이 바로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책을 멀리하던 저에게 길지 않은 분량 내에서 강렬한 시사점을 담고 있는 단편 소설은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봄날의 모티브가 된 소설이라니 많은 친구들이 관심을 갖겠는데요. 그럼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이 궁금할 KSOP 친구들을 위해 간단한 줄거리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의 첫 시작반은 오멜라스가 얼마나 완벽한 유토피아인지 그리고 얼마나 행복한 장소인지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데요. 그리고 나머지 뒷반에서는 오멜라스의 숨겨진 행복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오멜라스는 완벽한 행복이 보장되는 유토피아지만 이 행복은 열 살 남짓의 한 어린아이가 겪어야 하는 철저한 불행과 냉대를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고 모든 아이들도 여덟 살에서 열두 살 무렵 이 사실을 처음 접하게 되죠. 어떤 사람들은 지하실에서 아이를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 괴로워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잊고 행복을 받아들이면서 앞으로 잘 살아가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오멜라스를 떠나서 정처 없이 걸어가기도 합니다. 작가는 이 사람들이 어디로 향하는지는 설명해주지 않고 그저 묘사하는 것으로 소설을 마무리 짓습니다.
뭔가 단순히 책을 읽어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심오한 내용을 갖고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책이 윤수 멘토님의 인생책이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단 제가 처음으로 책을 읽고 감명받아서 시사점에 대해서 찾아보게 된 책입니다. 또 작가의 강렬한 묘사와 그리고 정의로운 사회에 대한 철학적 질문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또 정의로운 사회를 추구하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가져야 할 책임감은 어떤 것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책이었습니다.
짧은 글이지만 생각할 점이 많다는 점이 흥미로워요. 그렇다면 이 책을 읽고 생각해봐야 할 부분이나 시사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공리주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지향하는 공리주의는 다수결의 원칙, 그리고 기회비용 등 다양한 형태로 우리의 일상생활과 정치의 근간이 되죠. 그리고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에서도 한 어린아이의 희생으로 많은 사람들이 무한한 행복을 누리고 있는데, 그렇다면 오멜라스는 과연 정의로운 사회일까요? 소수의 무고한 희생을 방지하고 모두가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생각해보고 공동의 최선은 무엇인지 한번 다 같이 고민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윤수 멘토님이 생각하시는 올바른 사회란 어떤 것인가요? 그리고 또 올바른 사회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저는 하나의 이론이 올바른 사회를 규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봄날의 뮤직비디오의 마지막 부분에 고통받는 아이 역인 정국이 다른 멤버들과 함께 기차를 타고 오멜라스를 떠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와 같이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개인들이 충분한 소통을 통해서 책임감 있는 결정을 내리고 소수의 희생이 당연시되거나 무조건 침묵되지 않는 사회를 만든다면 그것이 건강하고 올바른 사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새학기를 시작할 KSOP 친구들을 위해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비판과 비난의 경계를 정확하게 알고 책임감 있는 결정으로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구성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흔히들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전력 질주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도중에 목표가 생긴다면은 전력 질주도 해보고 걷기도 반복하면서 꼭 완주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윤수쌤의 말씀이 저에게도 와닿는 것 같아요. 꽃을 함부로 꺾어버리기보다는 열매를 얻고 또 열매에서 얻은 씨를 통해 또다시 식물을 키워나가며 인내심과 꾸준함을 키우는 게 중요하겠죠.
저도 네, 담비 멘토님도 그리고 멘티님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멋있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윤수 멘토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멜라스를 떠나는 사람들을 읽고 성의 있는 독서 감상문 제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